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주중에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 골대법으로 폴더수 줄이기 영상 공유를 드렸었고, 그 뒤에 있던 주중 프리미어리그 경기들 결과에 대한 골대법 확률도 추가해서 모두 계산을 해서 멤버십 전용으로 커뮤니티에 업로드를 드렸고, 추가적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승무패 육 회차 열네 경기에 대해서 풋볼 매니저 시뮬레이션 육 회 진행한 결과에 대해서도 참고하시라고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의 경우에는 가장 많이 나온 횟수를 참고하시기보다는 일반적인 생각과는 다르게 나온 결과들에 대해서 유심하게 보셔서 이변을 잡으실 때 한두 경기 참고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다음 주 축구토토 승무패 칠 회차의 경우는 이제 하다하다 유로파 경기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들로 이루어져 있던데, 아, 사실 뭐 이건 이름도 생소한 팀들이 많기 때문에 경기력을 분석한다기보다는 좀 배당 위주의 픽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로파 컨퍼런스를 승무패에 집어넣을 줄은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요. 자, 그리고 축구토토 승무패 팔 회차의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토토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다들 두려워하시는 K리그 경기들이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음 주 주중으로 K리그 이적 현황 같은 부분 잘 정리를 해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 영상으로 업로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직도 저희 채널의 최종픽 영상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던데, 최종픽 영상에서 열네 경기 중에 다섯 경기에서 여섯 경기 정도는 빨간색으로 화면에 표기를 해드리는데, 그 경기들에 한해서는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따로 영상을 올려드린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끔 빨간색으로 된 경기는 뭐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잠깐 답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맨유 대 사우스햄튼. 자, 맨유는 번리와의 주중 리그 경기에서 개비용신짓을 했습니다. 역시나 원정 맨유는 맹구다라는 걸 보여줬죠. 하지만 맨유가 번리 원정에서 병신짓을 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골 취소 두 번에 슈팅만 스물두 번이었다는 걸 생각해보면 주말 사우스햄튼과의 홈경기에서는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후로는 기본적으로 맞대결 전적이 맨유 기준 사 승 육 무로 사우스햄튼에 패배를 한 적이 없고, 사우스햄튼이 원정에서는 두 배 이상 실점이 증가한다는 점도 중요하게 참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우스햄튼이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워드 프라우스 선수의 기가 막힌 크로스에 의한 헤딩골을 많이 기록을 했지만 맨유의 경우는 맥과이어 선수와 바란 선수의 공중볼 장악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런 패턴으로는 맨유를 상대해서 골을 넣긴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사우스햄튼 홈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했을 당시에 사우스햄튼이 넣은 골은 맨유의 프레드 선수의 자책골이었다는 점, 프레드 선수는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결장할 예정이고 폴 포그바 선수가 오랜만에 복귀를 한 번리와의 경기에서 골을 성공시켰다는 점을 볼 때 전반적으로 맨유가 좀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좀 그린우드 선수가 깜빵 유나이티드로 이적이 유력하기 때문에 공격에서 유망주 하나를 잃었다는 게 뼈아프긴 하지만 호날두, 산초, 래시포드, 카바니 같은 선수들이 충분히 골을 넣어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범죄자 새끼는 깜빵 유나이티드로 이적이 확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경기력적으로도 그렇고 패턴적인 측면으로도 맨유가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한 적이 없는데 번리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 연속 무승부가 나오기는 힘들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맨유의 단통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경기 카디스 대 셀타비고. 자, 이 경기는 솔직히 카디스가 셀타비고를 상대로 승리할 거라는 생각은 잘 들지가 않습니다. 셀타비고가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만 카디스가 특이하게도 홈에서 열한 경기 동안 승리가 없을 만큼 현재 카디스 홈 기준 육 무 오 패죠. 경기 결과에서 볼 수 있듯이 홈에서 승리에 대한 집중력보다는 그냥 좀 지지 않고 무승부만 하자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반대로 셀타비고는 원정에서는 홈보다 득점도 줄고 실점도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홈보다 원정에서 조금은 조심하는 스타일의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게 되겠죠. 그러면 카디스는 안 지려고 하고 셀타비고는 안전한 경기 운영을 한다면 카디스가 무승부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 카디스가 일 대 이로 승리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 골을 기록했던 카디스의 공격 자원인 초코로자노 선수도 복귀를 했기 때문에 셀타비고를 상대로 쉽게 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카디스의 무와 패 투픽이면 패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뒤에 경기들에서 좀 폴더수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카디스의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했습니다. 삼 번 경기 브렌트퍼드 대 크리스탈. 자, 브렌트퍼드의 경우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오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홈에서 육 연패를 할 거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를 않고 있는데 그 이유로는 기본적으로 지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배를 기록하긴 했지만 브렌트포드는 맨시티 원정 경기를 가는 것부터 아예 이길 생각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홈에서 이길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은베우모, 요한의 위사 같은 공격 자원들을 후반전 삼십 분 정도 남았을 때 로테이션으로 투입을 시키면서 체력 안배를 시켜줬고 가장 공격의 주축 자원인 이반 토네이 선수는 맨시티 원정에 데려가지도 않았죠.
감독이 생각해 볼 때 사실 맨시티 원정 가서 프리미어리그 대장 깡패 새끼들을 상대로 비벼볼 생각보다는 주력 자원들의 체력을 아껴놨다가 홈에서 이길 수 있을 만한 팀과의 경기에 승부를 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리스탈은 노리치와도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 득점력이 시원하게 터져주질 않고 있죠. 코너 갤러거 선수가 반짝 떴었는데 요새는 그마저도 좀 잘 안 먹히고 있고 마테타 선수의 영입은 조테타 싶을 정도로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브렌트퍼가 오 연패 중이긴 하지만 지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공격 자원들의 체력 안배를 해준 점으로 볼 때 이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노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브렌트퍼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사 번 경기 에버튼 대 리즈. 자, 일단 주중 경기만 놓고 보자면 이 경기는 리즈의 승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경기죠. 리즈의 다니엘 제임스 선수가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거의 뭐 미쳐 날뛰는 수준으로 잘하더라고요. 반대로 에버튼의 경우는 뉴캐슬과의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일로 패배를 기록하면서 영입 효과를 전혀 보지를 못했습니다. 영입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건 토트넘의 난봉꾼이자 춤꾼인 델레 알리 선수를 자유계약으로 데려왔는데 사실상 제가 볼 때는 램파드 감독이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델레 알리 선수를 쓸 생각이 없었는데 그레이 선수가 갑자기 부상으로 나오게 되면서 전반 이십오 분 만에 투입을 시켰는데 지랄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에버튼 팬들에게 개쌍욕을 먹었습니다. 또한 예리미나 선수도 햄스트링 부상으로 전반전에 나오게 되면서 이제 갓 스무 살 된 어린 선수인 제라드 브랜스웨이트 선수와 교체가 됐었죠. 그렇게 볼 때 램파드 감독이 준비해온 경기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는 생각이 들고 델레 알리의 쓰레기 같은 경기력을 두 눈으로 직접 봤으니 이번 경기에는 안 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제대로 된 주축 자원들과 레프트백 미콜렌코 선수나 공격수 엘가지 선수 같은 신규 영입 자원들을 활용을 해서 오랜만에 홈버튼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램파드 감독이 취임한 이후 첫 리그 홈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에버튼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오 번 경기 왓포드 대 브라이턴. 자, 왓포드는 일단 홈에서 다섯 경기 연패를 기록 중이고 브라이턴은 원정에서 다섯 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을 만큼 상대적으로 최근 경기력이 확실하게 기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브라이턴은 기본적으로 경기력은 항상 좋은 것 같은데 득점이 생각보다 잘 안 터지는 경향이 있고 좀 뭐 사실 솔직히 말하면 재수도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반대로 왓포드의 경우는 사르 선수가 빠지고 난 뒤부터 일 득점 이상을 기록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경기에는 사르 선수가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사르 선수만 아니었으면 브라이턴의 단통 승으로 가고 싶었던 경기였는데 왓포드의 사르 선수가 복귀할 것으로 보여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를 깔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브라이턴의 트로사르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인 것도 왓포드의 무승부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경기 왓포드의 무와 패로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 번 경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잠시 홍보 말씀을 드리자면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스코어 팔팔팔 스포츠 베팅게임 사이트는 게임물 관리위원회의 정식 심의를 통과한 스포츠 베팅게임으로서 게임머니를 통한 베팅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축구뿐만이 아니라 여러 종목의 경기들에 대한 정보도 제공하고 있으니까 토토나 프로토 분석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코어 팔팔팔 회원 가입하실 때는 가입 코드에 지오에이엘 골이라고 써주시고 가입을 하시면 삼백만 볼 게임머니가 지급된다고 하니까 가입하시고 게임머니 받으셔서 베팅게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팔 번 경기부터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 자, 이 경기의 경우는 딱히 고민을 하지 않았던 경기라서 알라베스의 단통패를 선택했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걸리는 건 생각보다 발렌시아의 배당이 높다는 점이 이상하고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도 알라베스가 홈에서만큼은 컵 경기를 제외하고 일 승 이 무로 발렌시아에 패배하지 않은 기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다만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 알라베스가 발렌시아를 상대로 승리까지 하기에는 공격수 호셀루 선수 한 명으로는 역부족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발렌시아에는 중원의 솔레르, 공격의 게데스, 휴고두로 같은 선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 있고 최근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렌시아 팀 내의 패스들도 잘 맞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변 없이 알라베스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구 번 경기 뉴캐슬 대 아스톤빌라. 자, 뉴캐슬은 수요일 새벽 에버튼을 상대로 삼 대 일 대승을 기록을 했고 신규 영입자원으로 리옹에서 미드필더 기마랑이스 선수, 번리에서 센터포워드 크리스 우드, 에이티 마드리드에서 라이트백 트리피어, 브라이튼에서 센터백 댄 번, 아스톤빌라에서 레프트백 맷 타겟 선수를 영입을 했죠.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영입한 트리피어 선수가 기가 막힌 프리킥 골을 성공을 시켰고 기마랑이스 선수 또한 후반 구십일 분에 투입이 되면서 프리미어리그 잔디 느낌은 요렇다 정도 느낌을 맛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생막시맹 선수가 구단주가 연봉을 올려준다고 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의 뭐 미쳐 날아다니더라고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에버튼 수비진들이 정신을 못 차리도록 미친 활약을 보여준 생막시맹 선수였습니다. 반대로 상대팀 아스톤빌라는 리즈와의 경기에서 쿠티뉴 선수가 미쳤죠. 아주 미친 활약을 보여줬는데 영입되자마자 골을 기록했었고 리즈와의 경기에서는 일 골 이 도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확실히 자기가 잘 맞는 리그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볼 때 이 경기 저는 도저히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한 끗 차이로 경기가 흘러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뉴캐슬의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 토트넘 대 울버햄튼. 자, 토트넘이 주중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비의 영향도 있었던 것 같고 골 취소도 있었기 때문에 재수가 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한 어이없는 또 수비 실책이 나오면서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는 장면도 보여졌습니다. 분명히 이런 점은 콘테 감독이 손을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홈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팀 울버햄튼은 사실상 트라오레 선수를 바르셀로나로 보냈고 황희찬 선수 또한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측면에 황소새끼 두 마리를 잃은 상태로 경기를 하다 보니까 노리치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일 패배, 아스널과의 경기에서도 영 대 일로 패배를 기록을 했죠. 울버햄튼의 트링캉 선수와 치키뇨 선수가 황희찬이나 트라오레 대체로 들어가서 뛰었지만 딱히 효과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 황희찬 선수가 복귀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나마 울버햄튼의 득점력에 도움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최근 해리케인의 선수, 해리케인 선수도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나라의 자랑 손흥민 선수 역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모우라 선수 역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적인 측면에서는 토트넘이 홈에서 충분히 울버햄튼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병신 같은 수비진은 콘테 감독, 콘테 감독한테 빠따 좀 맞아야겠죠. 어쨌든 저는 콘테 감독이 주중 경기 패배를 통해서 수비적으로 보완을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력만큼은 울버햄튼보다 우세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토트넘의 단통 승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레스터 시티 대 웨스트햄. 자, 일단 이 경기는 많은 고민 없이 투폴로 선택을 했습니다. 레스터 시티는 주전 수비수 카스티뉴 선수, 조니 에반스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고 가장 큰 손실로 보이는 공격수 제이미 바디 선수가 출전을 하지 못하죠. 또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유효 슈팅 단 한 개만을 보여주면서 이 대 영으로 개털렸습니다. 반면에 웨스트햄은 레스터시티에 비해 이틀이나 먼저 주중 경기를 치렀고 왓포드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수비자원인 마시아코 선수와 오그본나 선수를 제외하면 특별한 주전급 결장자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볼 때 레스터시티가 홈에서 웨스트햄을 상대로 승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 웨스트햄의 승리 혹은 무승부 정도면 충분히 이 경기 패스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레스터시티의 무와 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말 축구토토 승무패 육 회차에 들어온 열네 경기 중에 아홉 경기에 대한 저의 최종 선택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다섯 경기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 주 축구토토 승무패 칠 회차 최종픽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